지금 언니랑 가족들 무슨 맛있는 거 먹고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또 얼른 달려왔습니다. 같이 먹으려고. <laughs> 몸보신 한다고 그러네요. 장어로 몸보신을 한대요. 근데 여기 식당 엄청 많다. 아, 오, 여기 맛집 이거 되게 식당들이 많네. 장어집을 향해서 고고고고. <laughs> 장어 먹으러 가요. 어, 저긴가 보다. 장어 먹는다 그래가지고 막 달려왔습니다. 장어탕. 어, 복분자. 복, 이 서문 복분자? 이, 이거 원래 이, 이런, 이런 건가? 빈속에 한 잔씩. 다 같이 빈속에 짠, 짠. 아, 달콤하네. 장어. 아, 오랜만에 먹어보네. 장어. 장어, 장어. 음? 음. 음.
셀프바 이용하시면요, 샐러드라든지 쌈 세트고 그리고 들 대파김치라든지 여러 가지가 좀 더 있습니다.
아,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요것만 저에게 말씀하시면 됩니다.
네. 언니가 대파김치를 가지러 갔습니다. 그 사이에. 응, 응. 쌈을 싸서 깻잎 하나. 깻잎. 큰 거, 큰 놈으로. 한 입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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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짠. 음.
여기가 되게 넓어요. 넓어, 넓, 넓잖아. 넓고 이렇게 자리가 돼 있어서 가족분들 되게 많이 오셨다. 아, 오늘 몸보신 하는 날. 아, 나 원래 복분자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맛있네. 되게 달콤하다. 달아서 맛있나 봐, 달아서. 꼬리, 꼬리 먹어야지, 꼬리. 왜 인기가 있는지 모르는 꼬리. 매운 소스에 찍어서. 아, 오랜만에 나와서 먹으니까 되게 좋다. 음. 그때 막 왠지 그럴 것 같았어. 엄마 생신 때도 그렇고 아빠 생신 때도 우리가 우리 가족들만의 사정이 있어서 집에서 배달 음식을 해서 먹었잖아. 욕 진짜 많이 먹었어.
왜?
아빠 생신에 다 배달 음식이라고. 어느 세상이 아무리 변했다지만 저게 말이 되냐고. 어. 달려 달려. 짠. 아,
진짜 되게 오랜만에.
이거 상추가 되게 이쁘게 생겼어. 먹어봐. 여기다가 싸서 깻잎 하나 얹어서. 깻잎 얹고. 아빠 상추 드-, 좀 드려?
이거 조금 먹자. 저 파김치 맛있어.
먹어봤지 이미. 이건 뭐지? 뭔지 모르겠지만.
장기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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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여기서 나오는 장어탕도 먹어봐야 돼. 음.
장어 추어탕.
음. 발렌타인데이였잖아. 발렌타인데이여서 이제 그날 뭐 나는 아무것도 없었지. 없다가 다이소에 갔어. 다이소에 먼지털이기, 먼지털이개가 사고 싶어서 다이소에 가서 먼지털이개를, 그것도 회색이거든. 근데 왜 비닐이 이렇게 포장돼 있어서 이렇게 압축돼 있는 그걸 하나 사갖고 이렇게 가다가 부장님이랑 이사님을 마주쳤어. 두 분이 얼큰하셨어 이미. 근데 나한테 술 먹었냐 해서 아니요 저 이거 사갖고 집에 가요 막 이러, 이러면서 인사를 했어. 두, 둘은 이미 얼큰해. 다음날 소문이 뭐 어떻게 났는지 알아? 술량갱이 발렌타인데이에 꽃다발 한 송이를 들고 <laughs> 데이트를 하고 집에 갔다. 어, 그래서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술 많이 드셨어요? 이러면서 내가 아니 그게 어떻게 그렇게 먼지털이개가 꽃다발이 된 그 순간, 그 현장.
그래서 어두웠대 거기가. 어둡긴 뭘 어두워.
너는 알아봤잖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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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거 좀 모자랄 것 같은데?
맛있어. 아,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음. 이거 준비해가지고. 음. 음. 왜 이렇게 못 마셔? 아. 아. 짠. 음. 너무 맛있어. 음. 물 넣을까? 음. 음. 이게 근데 소주가 몇 밀리지? 아무튼 이게, 이게 조금이어가지고 거의 이게 막잔일 수도 있어. 이것 봐, 막잔이지. 막잔, 막잔. 이제 뭐 시키지? 술? 어? 먹으라고? 어. 음. 저희 주문 벌교 꼬막 비빔밥 하나랑 오백 그램 추가. 술 뭘로, 술을 뭘로 시킬 것인가? 다음 화면에서. 정답은 세로와 켈리. 일단은 첫 잔은 소맥으로. 소맥으로 켈리, 친근한 켈리. 근데 내가 좀 말하는 게 가식적인 것 같아요. <laughs> 켈리 여기 왔습니다 막 이러면서 <laughs> 방송 여기 맛있네 뭐 좀 이게 아니라 여기 왔습니다. <laughs> 한 잔 마셔볼게요.
요새는 새로가 좋더라고. 자, 짠. 더 시켰어요. 오백 그램 더 시키고. 음. 그리고 여기 벌교 꼬막 비빔밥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시켰어요. 음. 그 꼬막 비빔밥도 궁금하긴 하다. 막 되게 유명한 집 있었잖아. 원래. 네. 어. 난 꼬막 비빔밥 처음 먹어보는데. 약간. 음. 맛있어요. 오. 여기다가 장어 하나 올려가지고 진짜 맛있, 이렇게 해서 먹으면 더 맛있겠다. 완전 이렇게 해서 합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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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음. 음.
야, 복분자 주는 모자라가지고선 소주 먹는 거야?
양이 적어.
양이 좋고
양이 삼백삼십 밀리리터밖에 안 되는데 둘이 먹었잖아.
소주는 약한 건 아니야.
한 십삼, 십삼 도 정도 되더라.
너는 어디 소주야?
아빠는 술을 못 드시는. 엄마는 탈이 나서 지금 못 오셨어요. 장어 이 차전. 다시 또 큰, 큼직한 장어.
이게 제일 나.
사진 잘 나온 게 있어?
아, 이거, 이게, 이게 제일 폼이 나.
어, 어디? <laughs> 오케이.
딴 걸 이렇게 짜려본 것 같아가지고.
오케이. 사진을 골라주셨어요. 베스트 컷. 아빠가. 근데 장어 안 질리네. 음. 음. 음, 뜨거워. 너무 뜨거워. 음.
냠. 어, 맛있다. 음. 배부른데 맛있어서 계속 들어가는.
맛있어?
응, 맛있어. <laughs> 맛 없어? 맛있잖아. 엄마는 아픈데 아빠는 맛있어? <laughs> 엄마는 아파서 같이 못 왔는데. 와우. 음. 음. 오백 그램을 더 추가를 했는데 한 마리가 나왔거든요. 근데 그러니까 어른 공경? 아까부터 계속 제일 큰 꼬리는 계속 아빠한테만 가. 지금 꼬리도 아빠한테만 갔어. 아빠가 지금 저한테 주셨어요.
하나 먹고,
그래서 먹고 떨어져라.
그냥?
짠. 꼬리 먹고. 근데 힘쓸 데가 없잖아. <laughs> 힘을 어디다가 써야 될까?
술 더 마셔.
술 먹는 데 쓰래요. 음. 고소하다. 음.
한 잔 더 줘. 소맥.
음. 바로 즉석에서 타주겠어. 음. 계속 무한 먹방, 먹방이네. 계속. 음. 다 드셨어? 근데 얼굴이 술 제일 많이 먹은 사람 같은데 복분자 요만큼 홀짝하고 나 다 주셨는데, 대학생 때 그 설 때나 이럴 때 이제 친척집에 모이면 이제 술을 한 잔씩들 하시잖아요. 그래서 막 좋은 술 꺼내와서 쫙 돌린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그때 이제 일단 한 잔 짠. 같이 이제 같이 밥을 먹는데 아빠 옆에 앉아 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막 큰아버지랑 뭐 해서 막 한 잔씩 쫙 형제들 돌리는데 아빠가 너무 자연스럽게 이렇게 받아갖고 난 전 <laughs> 내 앞에 딱 주는 거야. 대학생 때, 아기 때. 그때는 막 그렇게 술도 많이 안 먹을 때였거든요. 안 믿기시겠지만 분명히 막 위스키나 뭐 이런 거 되게 독한 술이었을 텐데 내 앞에 너무 이렇게 밥 먹으면서 너무 자연스럽게 딱 맛만 봤죠. 거기서 먹을 순 없고 어른들 막 계시는데. 음. 음. 어, 배 너무 부르다. 이 마지막 한 점을 쌈을 싸서 깻잎 넣고 소스 듬뿍 해서 마지막 한 잔을 따르고, 자, 막잔 막잔 합시다. 짠.
음. 음. 음.
술생술사.
오늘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앞으로도 <laughs> 계속해서 영원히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모두 모두 수량갱의 술생술사 포함한 구독자분들 모두 모두 대박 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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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다. 감사합니다. 원, 투, 원, 투, 원, 투, 쓰리, 포. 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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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요즘 아트, 요새 아트, 초딩 아트. 볼 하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볼 하트.